한번 때려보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드디어.
드디어 마지막 회.
네, 드디어 마지막 회입니다. 어때요, 소감이?
어떻게 왔나 싶어요. 어떻게 그 문제를 이렇게 잘 풀었지? <laughs>
기억에 남는 거 없으세요?
네, 저는 밀양 그 미양못이 너무 예뻤기 때문에 예, 그게 좀 기억에 남아요. 예. 광진구 편도 기억에 남아요.
광진구 편도?
예. 왜냐면 그 할아버지 있잖아요. <laughs> LA. <laughs> 미국 어디서 사셨는데?
LA, LA.
LA.
어우, good.
오, good.
발음 좋아.
발음 좋죠? <laughs> 잘 지내시죠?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오늘 안내자 키워드가 뭡니까?
오늘 안내자 키워드는 전주 김보성입니다.
김보성?
네, 어떤 분일 것 같아요?
일단 남자분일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덩치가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운동을 좀 좋아하실 것 같고.
네. 오늘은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뭔데요?
만약에 오늘 전설을 푸시면 소원 들어드리고, 못 푸시면 본사까지 오셨으니까 로비 청소 한번 하시죠.
네. 로비 청소? Go go.
또?
네.
오케이.
인생은 go야.
인생과
응. 진짜 좋다. 이거 왜 이렇게 좋아요? 여기 포토존이 있네요. 조정민 왔다고. 안녕. LX.
정민 씨 거 아니에요? 여기 부사장님 거예요.
아, 네, 부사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마을에. <laughs> 와, 분위기 좋고. 이쪽부터 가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어? 의리 있으신가요?
아, 의리는 제가 하늘이 하죠, 또.
아, 그래요?
네.
키도 크시고 굉장히 한번 눌러봐도 돼요?
네. 예, 눌러보십시오.
운동을 보통 하신 분이 아니에요. 아, 팔씨름도 잘하실 것 같은데?
그 비공식 LX 대회에서 뭐 전국 우승도 한번 했습니다.
네. 아, LX 대회에서?
예.
LX 팔씨름 대회에서 어떻게 우승하게 되셨어요?
너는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
뭐 한 명 한 명 제끼다 보니까 최종 승자가 됐습니다.
말씀도 너무 재밌게 하시고. 그럼 저랑 팔씨름 한번 해보실래요?
아, 괜찮으시겠어요? 제가 새끼 손가락을 내줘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래요?
네.
한 손가락으로 지금 저를.
네.
그러면은 내기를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지는 사람이 딱방 맞기.
지는 사람이
예, 지는 사람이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마가 이만해질 것 같은데요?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저 지금 날개뼈 나갈 뻔했어요.
예? 이거 어떻게? 제가 때려야 되는데 그럼.
<laughs> 한번 때려보세요, 그러면. 아, 이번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뒷모습만 봐도 의리가 좋아 보이시는 분이 계세요. 안녕하세요. 전상호 팀장님이.
예, 맞습니다.
아, 그래요?
예.
뒷모습이 굉장히 의리가 있어 보이셨어요.
감사합니다.
보통 의리가 있으신가요?
의리는 없습니다.
그럼요.
돈은 많습니다.
아, 그게 최고죠. 어떻게 돈을 버셨어요?
그건 비밀입니다.
왜요? 저도 알려주세요.
싫어.
왜? 아주 까칠하신 것 같아요, 진짜.
까칠한 도시 남자이고 싶은 예, 가도남.
아, 까칠한 도시 남자. 위트가 좀 있고 유머러스 하신 것 같으니까 전주 이행시를 바로 가볼게요.
예. 아, 전주 이행시요?
네.
아, 네.
전.
전주에 오신 트로트의 여신.
나 얘기하는 건가?
오.
주!
주인공은 바로 송가인.
지금까지 남자분들을 만나봤는데 이게 또 제작진 놈들이, 유튜브 놈들이 또 꼬았을 수도 있어요. 여자일 수도 있다고. 왠지 이분이 끌려요. 한번 가볼게요. 우리 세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시다. 그냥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예뻐요. 반가워요. 어머. 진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저도 키가 큰 편인데 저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보통 키 크신 여자분이 힘도 좋고 의리도 좋아요. 내가 그래요, 내가. <laughs> 혹시 제가 찾고 있는 전주의 김보성 씨인가요?
맞습니다.
진짜요?
네.
의뢰! <laughs> 우리 김보성 씨는 운동을 좀 하시나요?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죠?
아닙니다. 바람을 가르는 소리입니다.
<laughs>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오.
아, 그러면 오늘의 키워드는 뭐예요?
오늘의 키워드는 기지로 빵빵빵입니다.
기지로 빵빵빵? 이게 뭐죠? 근데 기지로는 우리 LX에서 도로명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뭐 도로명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빵빵빵은 뭐죠?
이 빵빵빵에 숨겨진 숫자를 맞히시면 전설지가 나타납니다.
네. 이 힌트를 어디서 좀 받을 수 있을까요?
1층 키오스크에 가시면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키오스크요?
네.
한번 키오스크로 가서 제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오, 이게 키오스크인가 봐요. Smart City Digital Hub. Wow! 뭐지?
이게 3D로 입체 구현을 한 겁니다.
오! 어머, 어머. 이걸 어딜 보면 돼요?
어디인 것 같아요?
한옥마을 경관 시뮬레이션.
맞아요.
한옥 느낌이 딱 있네요.
그래서 오늘 가셔야 될 곳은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네.
가셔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한옥마을 go go go!
우리가 어디로 가죠?
한옥마을.
한옥마을. 한옥마을 가면 뭐가 생각나세요?
한옥마을 가면 한복이 생각나요.
아, 한복.
네. 거기 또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뭐 비빔밥도 있고 수라상도 있고.
그동안 되게 고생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되게 15분 나가는데 사람 6시간, 7시간 동안 힘들게 했잖아요. 밥도 안 먹이고. 엄마가 보면 욕해요, 진짜. 항상 다음날 오면은 너 얼굴이 왜 그러냐고, 왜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왔냐고, 데려오라고, 뭐하는 냐 이러면서 <laughs> 욕을 하셨어요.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자, 지금 한옥마을 오셨잖아요.
네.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으니까 오늘은 정민이 하고 싶은 대로 다해 컨셉이에요.
네. 정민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laughs> 좋네요.
정민 씨가 오늘 하시고 싶은 거는 저희 제작진이 다 비용을 다 댑니다.
지갑에 돈 두둑해요?
아, 그럼요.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가보시죠.
한복.
이런 날이 다 오네. 이런 날이 다 와. 여기 한복집이 많네요.
체험 좀 해보시고 가세요.
한복이요?
네, 예쁜 한복.
예쁜 게 있나요? 네네.
예쁜 한복을 한번 골라보세요.
그럴까요? 여기 예쁜 거 진짜 많네요. 사장님, 저한테는 어떤 게 잘 어울릴까요?
트로트의 여신이라 황진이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황진이요.
네.
치마에 살랑살랑.
예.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원래 이렇게.
추운가? 조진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비켜! <laughs>
한복 입으시니까 좋아요?
느낌이 또 다르네요.
네.
여기가 내 세상 같고,
하시고 싶은 거 마음껏 하십시오.
사진 찍고 싶어요.
오늘
아! 마음에 들어! <laughs> 네, 너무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아, 진짜 좋네요. 기분 좋아. 안녕하세요. 아니, 아유, 감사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이쁘네.
안녕하세요.
아우, 진짜.
어머니도 이쪽으로 와주세요.
제가 이런 환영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친구들이세요?
동네 아줌마들 김장을 안 하고 도망쳤어.
아, 김장하기 싫어서.
텔레비 나오면 안 되는데 싫어.
아, 괜찮아요. 지금 다 가리고 있으니까 누가 누군지 모를 거예요. <laughs>
저희 혹시 트로트 좋아하세요?
네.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하나, 둘, 셋! 어머님은 임영웅이 왜 좋으세요?
노래 잘하지, 키 크고. 아이, 뭐니?
전설을 찾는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마을의 전설이라고. 오늘 준 키워드가 기지로 땡땡땡이에요. 이 동그라미를 채워야 돼요. 언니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나?
어떤 게임 할까요?
네. 사람이 많으시니까 초성 게임 릴레이를 하겠습니다.
네. 초성 게임 릴레이.
네. 자, 제가 드릴 단어는 기역, 치읓입니다.
기역, 치읓.
네.
오케이.
시작!
기차!
기침, 고창, 고참, 교차, 고추?
와!
성공인 거죠?
성공, 성공!
근데 이거 너무 19금 단어인데. <laughs> 어머님 이거 먹는 고추 맞죠?
19금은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성공!
음란마귀가 음란마귀. 아. 첫 번째 단어가 뭡니까?
첫 번째는 숫자 1입니다.
아, 숫자 1이에요. 배가 고파요.
아, 배고프세요?
네.
뭐 드시고 싶으세요?
아, 너 아무거나 다 먹고 싶어요.
저희가 그래서 수라상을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오늘 진짜 정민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아, 그럼요.
그럼 빨리 수라상 먹으러 가요.
네, 가시죠.
네. 예. 오, 이 한복과 잘 어울리는 수라상.
네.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식사하셨어요? <gasps> 이렇게 반찬이 많아요. 어머, 감사해요. <gasps> 반찬 몇 개예요? 지금 25개 넘는 것 같아요. 저 먹어도 돼요?
네, 마음껏 드십시오.
어떻게 나만 먹어서 미안해. 또 맛있어. 다 먹었어요.
이거 어떻게 풍족하게 많이 드셨나요?
너무 행복했어요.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찬이 들어온 순서를 맞히시면 됩니다.
유튜브 놈들 별걸 다 하네.
순서를 맞히시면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반찬 중에서 다섯 번째로 들어온 반찬은?
처음에 이게 들어왔거든요. 1, 2, 3, 4 내려갔거든요.
자, 시간 제한 있습니다. 5, 4, 3, 2, 1.
이거.
땡! 시금치입니다.
이거 어떻게 기억해요?
아직 두 번이 남았으니까 한번 잘 기억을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잡채 맛있게 드셨는데 잡채가 들어온 순서는?
네. 13.
땡! 15!
뭐야, 비슷하긴 비슷해, 근데. <laughs> 신기하다. 아, 근데 열받네. 두 문제 탈락인 거잖아요.
네, 첫 번째 문제는 탈락입니다.
아, 이제 반찬 들어온 순서 어떻게 알아요? 이 반찬 들어온 순간 정신이 나가는데. 이게 뭐예요? 제기 아니에요?
제기차기 해보는 거예요. 체험.
체험! 제기차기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우와, 양발로. 우와! 와, 진짜 잘하신다.
우와!
우와! 아, 가지고 노시는데요, 제기를?
우와!
제기를 어떻게 하면 잘 차나요?
신발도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해요.
네.
신발. 그리고 밸런스가 좋아야 해요.
밸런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음 좋아.
발음 좋죠? <laughs>
어때, 정민 씨?
네.
제기 좀 차세요.
소시적에 다리는 흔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제기차기 하셔서 성공하시면 두 번째 힌트 드리겠습니다.
네. 네. 몇 개요?
몇 개 차실 수 있겠어요?
예상하시는 거?
그러니까 몇 개 차실 수 있겠어요?
3개?
세 개는 차야지.
3번.
그래도 세
세 개?
네.
번은 차야지.
알겠습니다. 시작!
올려.
하나도 못 차네.
던지지 말고 이렇게 바로 위에 떨어뜨리면 이렇게 차는 거예요. 던지면 못 차고.
나 못하겠어.
에이, 안 돼.
던지고 또.
자, 지금 하셨는데 안 되잖아요.
자,
네.
그럼 우리 선생님이 도와주셔서 성공하시면 두 번째 힌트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시작!
하나.
<laughs> 안 돼, 이거.
자, 두 번째 미션 실패!
이씨.
이 풍선 맞히기를 하셔서
네.
실패! 첫 번째 놀러 갔던데 하나, 둘, 셋! 남해.
홍영.
탈락!
너 누구랑 놀러 갔어?
아이, 저희 게임이 다 끝났어요.
<laughs>
전설지로 못 가세요. 지금 최종 실패입니다. 현재 상황이.
하, 오늘 운세가 안 좋네요. 그러면 제 띠가 호랑이 띠잖아요. 이걸 뽑았을 때 운세가 좋으면 답을 알려주시죠.
알겠습니다. 최종 딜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요? 오케이. 제가 이제 호랑이 띠니까 호랑이에다가.
깨보러 가보겠습니다. 망치로 퉁퉁 하면 돼요? 퉁퉁퉁. 이게 1월부터 12월까지 뭐 있는데요?
잠깐만요. 지금 11월이잖아요.
네. 사람을 잘못 사귐으로 해서 손해를 입게 될 것이니 새 일을 벌이거나 경영을 의논하지 말라.
최종 미션 실패! 진짜 안타깝지만 최종 미션 실패하셨기 때문에 최종 소원은 못 들어드립니다.
그럼 내가 7가지 여태까지 전설 찾은 게 다 꽝이에요?
꽝!
왜? 네 일부러 그랬지?
오늘 한복도 입었지, 사진도 찍었지, 맛있는 밥도 먹었지, 오늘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오늘은 너무 완벽했어요. 어쩐지 너무 완벽하더라고. 마지막 이렇게 끝낼 순 없어요.
뭐 어떻게 해요? 이제 끝났는데. <laughs>
웃음이 나오냐고요.
진짜 실패를 했기 때문에 진짜 본사 로비 가서 이제 청소하시면 돼요.
일부러 실패의 길로 인도한 거 아니에요, 피디님?
아, 아닙니다.
유튜브는 이거 믿을 수 있어야지, 이거. 저기 기지로 120이라고 써있는데요? 뭐야? 본사 주소예요?
본사 주소였습니다.
아, 뭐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오늘 최종 목적지는 본사였습니다.
아, 뭐예요? 여기 왜 마을의 전설이에요?
최종 실패.
아, 맞춘 거지? 맞춘 거예요. 맞춘 거예요. 맞춘 거라고! 맞춘 거! 진짜 청소기 맞아요?
네, 진짜 청소하신 거 맞아요.
청소기 있어요? 아, 실패를 하고 돌아왔군요. 이 자리로 돌아올 줄 몰랐어요. 투덜투덜. 뭐예요? 감사합니다. 저 실패했단 말이에요. <laughs> 뭐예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저희가 되게 고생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네. 네.
전국으로 다 돌아다니시면서. 그래서 원래 이번 편은 몰래카메라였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니, 어쩐지 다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게 다 속였던 거였습니다.
아, 뭐예요, 마지막까지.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예쁘다. 음악을 선물할 수 있는.
인물 자랑하지 말라는.
우리 엄마 아시냐고요?
아유, 좋은 데 나오시. 나이도 같아요.
저요.
번의 밥을 열었습니다.
특별한 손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누구세요?
사장님.
아, 사장.
<laughs>
와, 대박. 감사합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영광이에요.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이렇게 LX 유튜브를 찍으면서 또 우리 사장님도 뵙고 너무 좋네요.
네. 네. 전설 찍느라고 전국 방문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 좀 새로운 사실도 많이 알았고 LX랑 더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되었고요.
아, 네.
마을의 전설이 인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같이 유명해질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네. 네.
또 하고 나서 일이 진짜 잘 됐거든요.
정말입니까?
네.
아, 네. 저도 좋습니다.
저희가 진짜 인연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또 저희가 삼행시를 많이 했잖아요. 사장님 뵀으니까 그냥 지나칠 수는 없습니다.
네.
LX 이 삼행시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오, L,
LX 직원 모든 분들은
X,
엑기스만 모였습니다.
O, S,
스페셜한 우리 직원 여러분, 금년 한 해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새해에도 화이팅 합시다.
우,
화이팅!
파이팅! 사장님 혹시 신청곡 있으신가요?
예, 조정민 님께서 아까 이렇게 만난 것이 인연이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저는 이선희의 인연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진짜요?
네, 네, 가능합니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네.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네, 정민 씨, 그동안 전설 찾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저도 전설 찾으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추억도 많이 쌓은 것 같고요. 이게 이렇게 끝날 줄 몰랐어요. 근데 오늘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되네요. 마지막 인사 멋지게 사장님이 먼저 시작해주세요.
네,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야겠습니다.